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두 곳을 봅니다. 호세아 사 장 육 절 먼저 보겠어요. 호세아 사 장 육 절 함께 봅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한 곳 봅니다. 또 호세아 구 장 십칠 절, 구 장 십칠 절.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 떠도는 자가 되리라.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한다. 듣지 못한다. 또 그 지식을 버렸다. 이런 말씀이 계속 나옵니다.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요, 하나님을 멀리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났다는 겁니다. 아이에게는 아버지와 어머니가 전부거든요. 근데 그 아이가 옆에 에, 엄마가 왔는데 그 엄마를 엄마라고 인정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모든 게 끝나는 겁니다. 모든 비극이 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 때 일어나거든요. 하나님을 멀리할 때 일어납니다. 우리말에 집 떠나면 고생이다, 집 떠나면 개고생이다, 뭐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거는 어, 진짜 큰 문제가 하나님을 떠난 겁니다. 이거보다 더 큰 문제가 없어요. 어, 뭐 인생의 문제가 경제 문제다, 정치 문제다, 교육 문제다 다 이러지만요, 하나님은 그걸 크게 보지 않아요. 하나님이 제일 크게 보는 것은 죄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어, 모든 인생이 같은 문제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어, 죄를 범하였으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대요. 그거는 어린아이도 해당되고 엄마 뱃속에 있는 아이도 해당이 됩니다. 다윗은 어, 죄 가운데 내가 태어났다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과가 뭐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해요. 영광의 반대가 뭐죠? 모든 안 좋은 말이 다 그 안에 있어요. 모든 인생은 죄와 저주와 재앙과 심판과 지옥과 이 모든 게 우리 인간에게 나타난 결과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생각해야 되고 고민해야 되고 해결을 받아야 돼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하느냐? 의인이 없다. 하나도 없다고 그랬어요. 결과가 뭐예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고 그 이후에 심판이 있다고 그랬어요. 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모든 자 불못에 던져 오리라. 그게 인생에 걸어가야 될 코스입니다. 그 운명 같은 그 길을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뭐부터 해결해야 되느냐? 죄 문제 해결해야 됩니다. 죄 문제 해결을 하지 않으면 죄 가운데 죽음을 안고 사는 거예요. 사는 게 사는 게 아닙니다. 매일 지옥이에요. 매일 고통의 연속입니다. 좋은 가정에 태어났다, 좋은 학교 다닌다, 좋은 직장을 가져, 다 헛것입니다. 이 부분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해결받아야 돼요. 해결받지 않으면 평생 시달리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무슨 내용이냐? 이스라엘이 범죄를 고발하, 고발하고 있어요. 무슨 범죄를 고발하느냐? 자, 사 장 육 절 읽었죠? 내 백성의 지식이 없어 망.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놓쳤고 잃어버렸고 상실했어요. 제일 큰 거, 하나님 앞에 가져야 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 사단의 머리를 부순다고 하는 이 영원한 언약을 놓쳤습니다. 이거 놓치면요, 인생은 평생 시달리는 거예요. 그 문제가 오늘 말씀에 또 나오죠. 사 장 십 절을 보세요. 호세아서를 한번 쭉 찾아봅니다. 사 장 육 절은 언약을 버렸다고 그랬죠. 사 장 십 절을 보세요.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 뒷부분에 나오죠. 예, 너희가 버렸다. 하나님을 버렸다. 아, 아버지를 버리고 어머니를 버린 그 아이는 고아입니다. 그 다음부터는요, 혼자서 다 모든 걸 해결해야 돼요. 그 비극은 말로 다 못해요. 저는 육이오 이후에 우리 집에 찾아오는 거지들이 지금도 기억이 나요. 깡통 두 개를 들고 와가지고 하나는 밥을 놓고 하나는 반찬을 놓고, 어, 내 나이 또래 애들이 그냥 길거리에 드글드글했어요. 얼마나 참 불쌍한지 모릅니다. 고아는. 자, 보세요. 사 장 십삼 절 뭘 얘기하죠? 너희 딸들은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은 간음을 행하는도다. 예. 자, 음행과 우상 숭배. 하나님 외에 다른 거 따라가는 것은요, 창기입니다. 여기 끼워 저기 끼워 고멜과 같은 어, 그 음행이 바로 우상을 숭배하는 거죠. 육 장 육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한다. 번제보다 하나님을 원하는, 원하는 것을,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한다. 너희들이 나한테 예배드리러 오지 말고 제발 나를 좀 알아라. 너희들이 하나님을 너무너무 모른다. 예, 영적 지식 모르면요, 그거는 죄 짓는 거고 결과는 비참하죠. 십삼 장, 아, 팔 장 일 절을 보세요. 뭐가 나오죠? 아, 내 율법을 범하이로다. 언약을 어기죠. 율법을 범하죠. 그게 이스라엘의 죄. 제일 큰 문제를 그거를 문제 삼았어요. 그리고 십삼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너희가 교만해서. 잊어버릴 게 따로 있지. 우리의 주인 대신 하나님을 잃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잊은 그들의 모습. 그리고 십삼 장으로 넘어가면요, 이런 말이 나옵니다. 구 절. 이스라엘아, 네가 패망하였나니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이라. 하나님을 떠난 정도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향하여 대적해서 하나님과 원수, 원수입니다. 원수. 그 십육 절 보세요.
그들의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이게 그들의 범한 죄, 낱낱이 죄를 고발합니다. 마치 법정에서 검사가 어, 죄를 지은 사람의 죄를 지적하는 그런 장면이죠. 그러면 죄는 결과가 따르거든요. 어떤 결과인가 볼까요? 팔 장 사십육 절. <clears throat> 아, 예. 팔 장 예, 육 절입니다. 뭐라고 그러죠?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예, 바로 그겁니다. 내가 다 부숴버리겠다. 우상을 다 박살내겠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내용이 그거죠. 다 부숴버린다. 칠 절을 보세요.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clears throat> 태풍이 밀려온다고 그랬어요. 너희들을 다 날려버리겠다. 팔 장 십사 절을 보세요. 어, 자기를 지으신 이를 잊어버리고 왕궁을 세웠는데 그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지만 그 성읍들에 불을 보내겠다. 그 성들을 삼키게 할 것이다. 불에 다 그냥 날려버리겠다고 그랬어요. 이번에 엘에이 불 우리가 보셔 다 봤죠. 얼마나 비참한지. 불에 다 태워버리겠다. 그리고 이제는 구 장 십칠 절 보세요. 뭐라고 얘기하느냐. 아까는 저들의 하나님을 버렸잖아요. 근데 이번에는요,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이제 하나님이 버리는 거예요. 끝장이죠. 뭘 하겠어요? 그리고 끝부분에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떠도는 유랑민족 되게 하겠다. 정말 전 세계로 흩어져 버린 이스라엘 민족. 에이디 칠십 년에 나라를 잃어가지고 천구백사십팔 년에 나라 회복했잖아요. 천구백 년 동안 유랑민족으로 집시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십 장 구 절에 보니까요, 뭐가 나오죠? 전쟁이 일어납니다. 범죄한 자손들에 대한 전쟁이, 전쟁이 일어나요. 지금 전쟁이 계속되고 있죠. 곳곳에서 어, 정말 비참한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수많은 생명이 피를 흘리고 있어요. 그리고 십 장 십오 절을 보세요. 뭐라고 그러죠? 큰 악으로 말미암아 어, 이스라엘 왕이 새벽에 정녕 망하리로다. 이스라엘이 망합니다. 왕이 망합니다. 권력이 그대로 다 땅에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자, 죄의 삯은 사망, 이걸 얘기하고 있는데 죄는 어떤 죄가 있나요? 원죄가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나온 원죄. 이게 제일 큰 죄예요. 우리 교회는요, 우리 한국 교회는 원죄에 대한 얘기를 너무 안 했어요. 자범죄 얘기만 주로 했거든요. 그래서 내가 무슨 죄가 있나 막 맨날 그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나요. 나도 모르게 내려와 있는 이 원죄. 이 원죄가 해결되지 않는 이상 영원한 멸망을 면치 못합니다. 그리고 내가 지은 죄, 조상의 우상 숭배죄, 우상 숭배가 심한 개인과 가정과 나라는요, 다릅니다. 확실히 달라요. 우상 숭배 안 한 가정은 그런대로 그냥 지나가는데요. 우상 숭배 심한 나라는 다 망하는 거 봅니다. 일본을 보세요. 저 동남아시아를 보세요. 자연재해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 이러한 죄의 결과를 우리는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빨리 해결해야 될 게 뭐냐? 빨리 하나님 앞에 돌아가야 돼요. 어떻게 돌아가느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만나는 게 뭐라고요? 예수를 나의 주인으로 그리스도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는 길, 선지자 그리스도, 죄와 저주를 해결한 제사장 그리스도, 마귀의 일을 멸한 왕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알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이거를 받아들이는 순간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됩니다. 하나님의 내 인생에 들어와서 내 인생을 그대로 최고의 축복의 자리로 끌고 나갑니다. 가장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오는 거예요. 천군 천사가 함께합니다. 흑암 세력을 쫓아냅니다. 잊혀지지 않는 게요. 오래전에 한 사람이 나한테 와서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내가 너무 삶이 어렵고 가난해서 귀신에게 내 영혼을 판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 했더니 다방에 앉아가지고요, 귀신을 불렀어요. 그런 의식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촛불을 켜놓고 귀신을 불렀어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 영혼을 갖고 가라. 그리고 나한테 돈을 좀 달라고 그랬어요. 나는 돈이 필요하다. 그 이상한 기도를 했는데요. 얼마 안 돼가지고 막 돈이 들어오더래요.
그래가지고 뭐 차도 사고 집도 사고 결혼도 하고 애도 낳고 뭐 잘 나가는 줄 알았어요. 근데 애가 어느 날 밤 열두 시가 되기 시-, 됐는데 막 우는데 우는 게 막 너무 심할 정도로 우는 거예요. 매일 그 경험을 한 거예요. 그러, 그러므로 거기서부터요, 이 가정이 무너지기 시작을 하는데 완전히 쪽박을 쳤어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니까 교회로 왔더라고요. 그 사람한테 예수님을 얘기하고 그 사람이 예수를 받아들이면서 그 지긋지긋한 마귀로부터 해방이 난 겁니다. 어디서요? 예수 안에서요. 어떻게 해요? 그 예수를 영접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이 찾아온 겁니다. 자, 인생의 문제가 얼마나 얼마나 어려운 게 많아요. 근데 믿는 사람에게도 어려움이 있느냐? 있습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의 어려움은 그게 축복으로 이어져요. 자, 우리는 이사야 사십삼 장 십칠, 십구 절이죠. 유명한 말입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다. 믿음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늘 준비하십니다. 왜 나는 이렇게 어려울까? 주님이 거기서 놀라운 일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에 길을, 사막에 강을 낼 것이다. 그렇습니다. 지금 그리스도 안에서 만나는 어려움은 광야에 길이 열리고요, 사막에 강이 나옵니다. 그러나 믿음 없는 상태에서 어려움 당하는 것은 그거는 박살나는 거예요. 개고생하는 겁니다. 저는 일찍에 어느 할아버지가 교회 등록을 해가지고 어, 연락을 했더니 병원에 가 있더라고요. 가서 어, 병원에서 만나서 기도를 하는데 이분이 이러는 거예요. 내가 이십 대 초반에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를 믿었는데 그 당시 광산에 그 바람이 불면서 돈 벌러 나간 겁니다. 그래가지고 어찌어찌 살았는데 시간을 보니까 오십 년이 흐른 거예요. 결과가 뭐냐? 다 떠나고 병든 몸만 남, 가난 말기였어요. 그래서 그분한테 제가 한 서너 번 더 찾아갔던 기억이 납니다. 그분이 아주 좋아했던 찬양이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면, 그 찬송을 매번 갈 때마다 불렀거든요. 기도해주고. 마지막에 그 찬송을 부르는데 눈을 감았어요. 그분이 남긴 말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내가 처음에 그 믿음 생활 계속 했어야 되는데 내가 그걸 놓쳤다. 그렇습니다. 어디로 가야 돼요? 빨리 가야 됩니다. 그리스도 안으로. 빨리 하나님의 품으로 뛰어들어야 돼. 빨리 그리스도를 깨닫고 영접하고 그 축복 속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것만이, 그것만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고 인생에 갖고 있는 죄 문제를 해결한 유일한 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참 평안, 구원, 하나님의 축복. 오늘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전도자로 승리의 날로 인도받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주옵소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유리방황하며 떠도는 자로 살다가 심판 가운데 들어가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 만나며 죄와 저주를 해결받고 또 마귀로부터 해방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사죄의 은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하나님 자녀의 축복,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늘 보좌의 축복, 우리 누리가, 우리가 누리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파라 미션교회 성도들이 현장에서 이 복음 누리고 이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한국 땅에 일어나고 있는 여러 혼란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복되게 하시고 말씀으로 다 정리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우리가 말씀 사역 속에 들어갑니다. 가장 행복한 말씀 사역 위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말씀의 능력을 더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붙잡고 사죄 권세를 증거하기를 원하는 주의 백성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